안녕하세요, 유튜버 키쩡입니다. 오늘은 문방구 뽑기를 하러 왔는데 새로운 뽑기인 이제 동물농장을 한번 제가 또 해보러 왔어요. 저도 이 기계는 처음 봐가지고 1번 정지, 뭐 2번, 3번, 뭐 에너지 스피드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저거를 또 이제 맞추는 것 같아요, 요거를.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넣는 거네. 자, 먼저 해볼게요. 3. 꽝인가? 이거 뭐 메달 나오네요? 메달 2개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둘. 에이, 틀렸다. 이거 뭐야. 아, 190 안 됐다. 182. 안 되나 보다. 아, 다시 한 번 더. 개, 오리, 소. 요거를 이제 에너지 이렇게 두 개 다 이렇게 눌러주고, 저 보이다시피 저 올라가죠. 저 190 이상은 도달해야 되는데, 아, 안 됐다. 꽝인가? 꽝이네? 안 나온다. <laughs> 다시 한번. 어렵다. 쉬운 게 아니네요. 소, 소, 소 한 번 더. 아, 오리. 아, 꽝인가? 이게 이제 점수가 있어요. 소, 보이죠? 이걸 이제 똑같이 맞추면은 점수가 있는데, 이 점수가 보너스 점수 있으면서 요거를 이제 190 이상을 도달해야지 저게 이제 뭐, 코인을 주는 것 같은데, 조금 어렵네요. 개. 아, 안 됐고. 아, 어렵다, 이거. 아, 185. 꽝. 자, 여태까지 두 개밖에 안 됐어요, 수학이. 다시. 강아지. 소, 에이. 꽝. 뭔가 좋은 거 걸릴 때까지. 뭐야, 끝이야? 아, 안 나오네? 다시. 강아지. 꽝. 에이. 아, 186. 안 됐죠? 다시 해볼게요. 와, 진짜 어렵다. 진짜 어렵네요.
이거 되긴 해? <laughs> 되긴 하나? 다시 100원. 아, 못 맞췄다. 아, 안 되네. 다시 한번. 오리, 소. 에이, 꽝인데, 이거? 안 될 것 같은데. 195 됐다. 자, 메달 4개 나왔죠? <laughs> 메달 4개 얻었어요. 와, 이거 따기 너무 힘들다. 이거 어렵다. 보이죠? 195에서 이제 190 넘어가면은 이게 코인이 올라가면서 줘요. 근데 이제 저는 4 걸려갖고 4개 받았어요. 받았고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고양이, 오리. 오, 오케이. 과연! 2개. 오! 자, 2개 나왔죠? 자, 여기다 쌓아놓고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재밌다. 되니까는, 따니까 좋네. 소. 아, 못 맞췄어. 소. 다시. 꽝, 꽝. 기록 안 됐다. 다시 한번. 에이, 꽝이다. 보자. 꽝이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7개 한번 따봐야 되는데. 말. 강아지. 에이, 꽝. 이것도 꽝이죠. 190 안 넘어서. 다시. 말. 에이, 꽝이다. 자, 요거라도. 아, 188. 아깝다. 2만 좀 더 넘었으면 좋았을 텐데. 다시 한 번 더. 소. <laughs> 동물 소리 잘 나오네.
아, 이것도 꽝이다. 꽝이네요. 아, 날씨가 많이 추워서. 강아지. 이건 맞추는 사람 있을까? 이거 너무 어려운데 맞추는 거. 천천히 해볼게요, 이번에. 아, 천천히 해도 안 되구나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강아지 4, 4. 아, 아깝다. 에이, 아깝다. 4. 다시 한번. 소, 7. 아, 못 맞췄어, 7. 뭐, 나오는데? 왜 나오지, 저게? 하나가? 하나 나왔죠? 자, 이렇게 나왔고. 아. 자, 다시. 한번. 말. 동아리. 안 나왔어. 7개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꽝. 다시, 100원. 개. 닭, 소. 와, 진짜 어렵다. 이거는 뭐, 실력인 건지, 운인 건지. 아, 못 맞췄어. 자, 요거라도 맞춰야죠. 아, 또 못했죠? 자, 다시. 해봅시다. 됐다. 됐다. 아, 두 개. 두 개 됐어, 두 개. 자, 남은 코인으로 한번 이제 이 코인으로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밖에 안 되구나. 와, 어렵네. 자, 바로. 요거, 코인 같은 경우는 이거밖에 안 돼요. 저 보너스가 안 됩니다. 에이, 안 되네. 다시. 요거는 안 먹히네. 요거만 먹히는가 보다. 아, 어렵다. 자.
아, 또 안 됐죠. 순삭이다. 되긴 할까? 이 콩이로 됐으면 좋겠다. 아, 또 안 됐죠. 아, 또 안 됐다. 2가 딸려가지고 안 됐어요. 아, 아까워. 와, 이거 돈 금방 먹네. 와, 또 안 됐어. 여러분들 이거 좀 어렵네요. 저랑 안 맞네, 이거 좀. <laughs> 와, 이거 안 된다. 자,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거 두 개 가지고는 나중에 제가 사장님한테 뭐 바꿀 수 있는지, 바꿀 수 있으면 바꾸도록 할게요. 영상은 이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.